나가야 되는 타이밍 놓쳐요, 자꾸. 어디로?
아.
클리어! 클리어!
네. 나갈 생각이 엄두도 안 나는 거죠.
예, 엄두가 안 나죠. 그리고 이제 예, 요 상태에서 또 떴어요.
야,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가 있는데 수비 전환을. 예.
파트너 뜨면 또 한 발짝만 더 들어갔다가.
아, 마용 TV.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뭐 잘 지내셨어요?
입니다. 야, 잘 지냈습니다. 오.
네, 또 오랜만에 이렇게 또 찾아뵀는데, 예, 우리 2주에 한 번씩 촬영을 또 어떻게 일주일에 한 번씩 안 되겠어요?
오랜만입니까? 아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예, 이렇게.
2주에 한 번 보는 것도 우리는 잘 보는 거라고 봅니다.
아, 왜 이렇게 바쁜 척해요?
아, 바빠요.
예?
저 바빠요.
아이, 바쁜 척 하지 말고.
아니요, 바쁩니다. 저 바쁩니다.
예. 이렇게 바쁜 혜근이 모셨으니까, 예, 오늘 뭐 알려줄 거예요?
네. 아, 오늘 또 중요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자리 선정이거든요.
네.
공격 대응에서 앞뒤로 섰을 때 우리가 후위, 전위 앞뒤로 섰을 때 뒤에 후위 사람이 자, 클리어를 쳤습니다.
네. 네. 네.
쳤을 때 이 앞 사람이 어떻게 되죠? 빠져나와야 되잖아요. 빠져나와 수비 대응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네.
근데 못 빠져나오거든요. 거기서. 앞에서 클리어를 쳤는데 빠져서 수비를 해 주셔야 되는데 앞에 가만히 서가지고 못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런 경우 많이 본 것 같아요.
많이 보셨죠?
클리어를 쳤는데 이게 수비를 해야 되는데 앞에서 못 나오고 앞에서 그냥 가만히 이제 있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못 나오니까 뒤 사람이 왔다 갔다 뒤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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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클리어 쳤는데 뒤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나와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수비를 해서 같이 받아줘야 되는데 못 나오니까 갇혀가지고 못 나오니까 지금 뒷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야, 이거를 오늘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아, 그거를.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그 뒤로 빠져나가기가 쉬울지?
네. 그렇죠. 그거를 이제 알아도 좀 모르시는 분 많거든요.
예.
알아도 못 나가요. 그게 순간적으로, 예.
아, 알아도 못 나간다.
근데 계속 이제 적응을 좀 시키셔야 되죠.
아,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잘 나갈 수 있을지 한번 알려주실 거예요?
아, 당연하죠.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네.
아, 그럼 지금 이런 상황인가요?
네.
여기서 이제 앞뒤로, 그러니까 나한테 공이 떴어요.
예, 앞뒤로 상황이죠. 앞뒤 상황이죠. 네.
그래서 내가 여기서 공격을 하려고 딱 나갔는데 공격을 한 게 아니야.
그렇죠.
공격을 안 하고 클리어를 친 상황이죠.
네.
클리어.
그렇죠. 클리어 쳤죠.
클리어 빵!
네.
그러면 이제 요 사람이 여기로 나와서 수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제 클리어를 쳤죠.
네.
쳤을 때 이제 나가야 되죠.
예. 원래 나가야 되잖아요.
퍼져야 됩니다. 예, 퍼져서 같이 이제 수비 대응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죠.
예. 예. 그렇죠. 이렇게 수비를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못 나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예.
거기서 이제 자리를 잘 못 써서 그랬습니다. 자리를.
자리를.
예, 자리를, 위치를 잘 못 쓰셔가지고 못 빠져나오거든요.
예. 아, 그럼 못 빠져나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서 있는데요?
잘 못 빠져나오시는 분들은 어디에 서 있냐면은 여기 서비스 라인 있죠?
네.
서비스 라인 여기 T자 있죠? T자.
네.
T자라고 할게요. 여기 서비스 라인 있고 중간 라인.
네.
여기서 요 앞에 서 있어요. 요렇게, 예, 딱 서 있습니다.
아, 그 앞에 서 있다?
공이 올라갔는데 여기 딱 서 있어요.
네. 네.
왜 여기 서 있을까요, 또?
그 앞에 들어와 있어야 되니까 거기 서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들어와 있으면 맞죠?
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스텝을 가서 이제 빠르게 이제 처리하려고 하는 것도 맞죠.
네.
예. 근데 여기서 이제 클리어를 쳤을 때 못 빠져나오시는 분 여기 있으니까 이제 순간적으로 이 시야가 좁죠.
네. 아.
시야가 좁고 너무 공이 빨리 지나가요. 시야가 좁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 앞에 서 있는 게 아니라 한 발짝.
네.
예, 우리가 여기서 T자에서 한 발짝만 뒤로 나오셔가지고 딱 준비를 해주시는 거예요.
네.
공이 올라갔을 때.
아.
자, 여기서 이제 준비하고 있다가 클리어를 쳤죠?
네.
쳤을 때 요 순간에 이제 보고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바로 나올 수 있죠, 여기서는. 근데 아까처럼 여기 T자에 서 있다가 딱 나가려고 하면 순간적으로 못 나갑니다. 거리도 조금 멀고요.
아.
예, 그리고 시야가 우선 좁기 때문에 클리어인지 뭐 스매싱인지 잘 또 구별을 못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한 발짝 뒤로 나와서 시야를 넓게 보고 클리어를 높게 떴다.
네.
그러면 여기서 한 발짝만 바로 수비 대응으로 나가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보통은 수비 전환을 잘 못 하시는 분들, 이게 그런 특징을 보면은 네트 앞에 너무 이제 바짝 붙어서 이렇게 뭔가 긴장을 하고 있고 뭔가 위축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내가 보는 시야도 좁아지고,
네. 앞에, 예, 여기 서 있어요. 예. 라고 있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숙이고 있고 자신감을 가지고 뭐 이렇게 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숙이고 있어요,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클리어 쳤는데 이게 클리어가 보일까요, 여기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순간적으로 클리어라서 이제 판단을 해서 나가고 싶은데도 뭔가 이제 내가 이제 움츠리고 너무 네트 앞에 바짝 붙다 보니까 그 나갈 생각이 엄두도 안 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예, 엄두가 안 나죠.
아,
타이밍을 또 놓치거든요. 저 이분이 이제 뒤에서 클리어를 또 쳤어요.
그렇구나. 예.
쳤는데 이분은 나가야 되는 타이밍 놓쳐요, 자꾸. 어디로?
아.
클리어, 클리어!
예, 예.
놓칩니다. 이렇게 놓쳐요. 계속 놓칩니다.
예, 예.
타이밍을. 그러니까 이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그런 경우 굉장히 많죠.
많죠. 예. 또 어디로 나갈지도 또 헷갈리고 막 여긴가 저긴가 막
그게 참 이게 전위에서 내가 언제든지 파트너가 멀리 쳤을 때 빠질 수 있는 그런 위치를 잡고 있는다든지, 그리고 어느 정도 그거에 대한 대비가 돼야 되는데 이게 너무 그냥 앞에서 공만 이게 쳐다보고 이제 잡아야지 이렇게 위축되다 보니까 못 나간다.
빠질 수 있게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서 이제 T자에서 한 발짝 물러나서, 예, 한 발짝만요.
한 발짝 물러나서, 예,
여기서 좀, 예, 보폭을 좀 넓게 잡으셔서 이렇게 한 발짝만 여기 딱 서 있는 겁니다.
나와서 시야를 넓게 보고,
예, 넓게 봅니다. 넓게. 그리고 숙이고 나와서도 숙이고 있는 게 아니라 나와서 들고 있는 거죠.
예. 아, 그렇게 준비를 하는데 이게 막 고개 숙이고
예, 움츠리고 막 이러면은 숙이고 있으면 잘 안 보여요. 예.
공을 잡기도 어렵고,
잡기도 어렵고. 여기 앞에 있으면은 공을 잡기가 특히 더 어려워요. 여기서 잡으려고 하면은 계속 밀리고 시야도 좁기 때문에 내가 처리하기가 힘들거든요.
네.
근데 한 발짝만 더 나오시면은 여기서 시야를 넓게 보고 잡아주시고 이렇게 치고 치면서 들어가면은 훨씬 더 효과적이거든요.
네. 아, 여러모로 한 볼을 나와서 보는 게 이 수비로 전환하기도 빠르게 전환할 수 있고, 아, 그리고 앞에서 공을 잡는 시야도 넓기 때문에 아, 공을 잡기도 쉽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요것도 저번 주에 얘기했듯이 부지런해야 됩니다.
네. 아, 그것도 네.
예, 맞죠? 요 한 발짝만 움직이면 되거든요.
아, 한 발짝.
여기서 한 발짝 움직여서 나와서 기다리고 있으면 되거든요.
아,
그러면은 클리어 쳤을 때 한번 딱 움직여주면 바로 준비가 된다.
수비 전환도 쉽고.
예. 근데 이제 T자에서 클리어를 딱 쳤습니다.
예.
쳤는데 여기서 나가려고 하면 스텝이 너무 많아지고 막 늦어져요.
예. 그렇죠.
예, 여기서 막 스텝이, 예, 이러는 분들 많잖아요.
아, 맞아, 맞아.
여기 또 갑자기 급해가지고 막, 예, 막 이러잖아요.
아, 근데 그 뒤에 있으면?
그렇죠? 여기서 뒤에 있으면, 예, 뒤에 딱 한 발만
살짝 한 번 뒤에 있으면? 어우, 훨씬 전환이 쉽네요.
하나 빠르잖아요. 그리고 이제, 예, 요 상태에서 또 떴어요.
야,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가 있는데, 수비 전환을.
파트너 뜨면 또 한 발짝만 더 들어갔다가,
예. 아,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을까? 이거 얼마나 간단해.
예,
아, 그러네. 한 발이면 되는데.
이러고 요거. 그리고 여기서 들어갈 때도 무작정 팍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네.
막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 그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예, 떴을 때 파트너 떴죠?
예.
공이 떴습니다. 급하게 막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예. 아, 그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그럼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데?
방금 얘기했듯이 여기서 한 발짝, 예, 그게 또 떴어요.
아, 그렇게?
그렇죠? 떴습니다. 자, 앞에 떨어졌어요. 여기서 이제 스텝을 밟아주시고 스텝을 이제 이용해서 우리가 잡아주셔야 됩니다. 예, 요 상태에서.
아, 근데 앞에까지 거리가 너무 멀지 않을까요?
멀죠? 그래서 붙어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시야가 더 좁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 스텝 연습을 이제 많이 해주셔야 돼. 요 상태, 예, 요 상태에서 스텝 연습을 자꾸 보폭을 넓혀서 우리가 스텝 연습을 자꾸 해서 만들어 가야죠.
아, 스텝 연습 많이 해야 된다. 예. 그리고 이제 상대가 무조건 이제 커트만 하는 게 아니고 보통은 이제 치는 공들을 좀 많이 치니까 조금 한 보 뒤로 나왔을 때 이런 상대 수비에서 드라이브 나오는 거를 좀 잡기가 좀 더 수월하고, 그죠?
그렇죠? 네, 드라이브나 이런 거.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요 상태에서 또 우리가 로테이션, 예, 뒤에서 뭐 치고 들어온다든지 이러면 이제 로테이션이 또 빨리 이루어지고, 예, 요 상태에서 여기서 탁 나가고 여기서도 또 들고 있으면 팍 나가면서 또, 예, 바로 이제 또 공격을 또 만들 수 있고, 파트너가 여기 있으면 이제 너무 멀잖아요, 뒤에까지.
예. 예. 네. 아, 바로 전환하기도 쉽고. 야. 그렇죠, 그렇죠.
여기까지 어떻게 나가요, 여기까지 순간적으로.
아, 그러네. 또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이제 시야를 넓게 보고 있다가 공격을 하고 파트너가 이제 밀렸을 때 내가 한 번씩 여기 있다가 탁 나가주시는 거죠.
예.
야, 그러면 뭐 이게 여러모로 더 효과적인데?
아, 효과적이죠. 그러니까 위치 하나만 좀 부지런하게 움직여 주시면은 한 발짝만 딱 움직여서.
한 번 나오는 것만으로도? 예. 아, 그러게.
예.
그러면 이제 반대쪽에 나갈 때도 아니, 마찬가지 이 거리가 좀 한 보 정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예, 그렇죠.
발전의 반대도 마찬가지. 예, 한 발짝만 나와서 T자에서 한 발짝만 딱 나와서 준비하고 있다가 그렇습니다.
자, 파트너가 여기서 클리어를 땅 쳤어요.
그래서 딱 바로 나오시고.
땅 쳤어. 땅.
예.
아, 한 보. 다시.
그렇죠.
자, 파트너한테 공이 떴어.
떴어요. 떴어요. 떴으면 바로 떴어요.
예. 요만큼.
요만큼. 그러니까 이게를 급하게 들어가시면 막,
아, 예. 아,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
예. 이러면 이제 또 빨리 오면 여기 좁잖아요.
그렇죠. 들어오다가 이제 뛰어 들어오다가 공이 넘어가니까, 아, 그렇지.
예, 뛰어오다가 이게 밀려버리고, 예, 이러면 중심이 또 무너지고요.
아, 그렇게 밀려버린 경우가 많지. 맞아, 맞아.
예, 이렇게 있다가 들어와서 한 발짝 또 나오시고.
아,
요거를 이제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
아,
예, 들어갈 때, 나올 때. 그렇죠. 막 급하게 막, 막 이렇게 나가시면 안 됩니다.
아, 이거 엄청 간단한 것 같은데 이것만 지켜줘도.
근데 이걸 잘 못하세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 많잖아요. 우리 초보자분들끼리 경기를 하다 보면은 이 뒤에서 치는 파트너의 클리어가 좀 짧어.
네. 짧고, 네.
짧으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수비 전환을 시도를 하려고 그래도 공이 짧으니까 이건 나가다가 두들겨 맞을 것 같으니까 그냥 앞에서 그냥 서서 잡으려고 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래도 우리가 처음부터 이제 클리어 짧아도 그렇죠.
예. 처음부터 기본을 이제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계속 예.
이렇게만 봐도 되게 쉬워 보이거든요.
쉬워 보이죠? 지금 엄청 쉬워 보여요.
쉬워 보이시죠?
예.
근데 들어가시면 못 헤쳐나와요. 여기서 꽉 막히셔가지고 못 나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듯이 막 급해가지고 여기서 어디로 나가지? 나가야 되나? 지금 나가야 되나?
예. 예.
이렇게 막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한 번씩 이제 뒤로 쳐다보죠. 막 어디서 어디서 치는지 또 보다가 이제 나가려고.
예. 어.
이러다가 이제 뭐 스매싱이라도 한번 오면 이제 뒤로 보다가 얼굴 맞든지 막, 예, 얼굴 막 그러죠.
어.
큰일 납니다.
맞고 그래요?
<laughs> 근데 이거를 이제 아시는 분들은 하긴 하는데 계속 못 하더라고요.
아. 아.
요거를 계속 해주셔야 되거든요. 부지런해야 된답니다.
계속 해야지.
부지런해야 돼.
아. <laughs>
부지런하지 않으니까.
쉽지 않네.
그 저번 주에 배짱이 나왔잖아요.
예.
그분들 또 저 레슨 하시는 분들 중에 저 내 얘기 같은데 이런 얘기도 <laughs> 내 얘기인데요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예. <laughs> 댓글에 좀 많이 남기시더라고. 예.
제 얘기 하신 건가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오늘 요 그 한보 나와서 보는 거 여러분들 요거, 예, 요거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거 하나만으로도 수비 전환도 빠르게 할 수 있고 전위에서 공 잡는 것도 좀 수월하게 잡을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이게 포인트입니다 오늘. 그렇죠? 네. 빠르고 수월하게 잡을 수 있고. 네. 자, 뒤로 한 번만 움직이셔서 딱 뒤로 나와서 한번 기다려 보세요. 네, 공이 올라갔을 때, 우리가 공격권 딱 올라갔을 때 여기 앞에 붙어 계시지 말고 한 번만 딱 나오셔서 딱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클리어 하면은 바로 수비. 여기서 클리어 바로 수비. 뜨면 바로. 빠르죠. 네, 요 정도 스피드는 할 수 있으시죠?